자, fx가 이렇고요. 다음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를 n분의 1에 f에 1 플러스 n분의 3 1 마이너스 n분의 2 이렇게 볼 수 있지, 그치? 그럼 쟤는 여기에 n분의 얼마가 될 거냐면 5가 되는 거지. 그리고 곱하기 5 해줄 수 있지. 그쵸? 왜 이런 짓을 했지? N이 무한대로 가면 n분의 1은 어디로 가니? 0으로 가. 그치? 그러니까 요 놈의 차가 얼마야? 요 놈의 여기서 여기 뺀 게 n분의 5잖아, 그치? N분의 5 여기 있게 만들어주는 거지. 대신 5를 다시 곱해주면 아무 짓도 않은 거잖아. 그러면 여기가 정확하게 뭐가 되는 거야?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지, 그치? 여기 평균 변화율이 되고 평균 변화율이 0분의 0꼴 극한이니까 미분계수가 돼서 쟤는 f' 1이 될 거고 곱하기 얼마? 5를 해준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f'x를 구하죠. 그래서 f' 1을 하면 5가 되겠지. 따라서 쟤는 5 곱하기 5 해서 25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